가방 속 할머니 시신이 발견된 지 나흘이 됐지만 경찰은 여전히 용의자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경찰은 체포영장이 발부된 용의자 55살 정형근을 공개 수배하기로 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배삼진 기자.
네, 경찰이 할머니 가방 시신 사건과 관련해 용의자 55살 정형근을 공개 수배하기로 했습니다. 경찰은 오늘 오후 2시 반 인천 남동경찰서에서 공개 브리핑을 갖고 정 씨의 신원과 얼굴을 공개했습니다. 경찰은 정 씨가 범행 이후 인천을 벗어난 뒤 휴대전화를 꺼놓으면서 위치 추적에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정 씨는 주거지 없이 일용직 근로자로 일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경찰은 정 씨가 자주 다니는 곳을 위주로 수사해왔습니다. 경찰은 지난 23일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71살 전모 씨를 살해하고 시신을 유기한 혐의를 받는 정 씨를 쫓고 있습니다. 경찰은 정 씨의 모습이 담긴 CCTV 동영상을 다수 확보한 뒤 전 씨가 장사하는 시장 상인들로부터 CCTV 속 남성의 신원을 파악해 용의자로 특정했습니다. 전 씨는 부평의 한 시장에서 채소를 파는 상인으로 지난 20일 토요일 오후 4시 같은 시장에서 장사하는 딸에게 잔치집에 다녀오겠다고 말하고 시장을 나선 뒤 귀가하지 않았습니다. 일부 상인들은 토요일 오후 늦게 용의자와 전 씨가 술을 마셨다는 진술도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이틀 뒤인 22일 오후 3시쯤 남동구 간석동의 빌라 주변에서 여행용 가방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전 씨의 시신에는 옆구리와 목 등 5군데에서 흉기로 찔린 흔적이 있었고 머리는 둔기를 맞아 일부 함몰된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전 씨의 가족들을 상대로 정 씨와의 원한이나 채무 관계가 있는지 여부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뉴스와이 배삼진입니다.